주여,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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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여, 오늘 하나님 말씀에 정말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어, 이게 참 어, 그런데 이것 감당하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 맛을 소금이라. 예? 쉬운 게 아니야. 예, 참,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거예요. 어이구. 그래서 오늘, 오늘 하나님 말씀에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 읽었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니, 어, 소금이, 소금이라는 거예요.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무엇으로 짜게 하느냐? 후에는 아, 그게 소금이 맛을 잃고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후에는 아무 쓸데가 없어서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다. 사람 길에다가 버려서 이게 밟고 다니는 거죠. 그 비참하게 되는 거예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빛이니, 빛이니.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빛이라는 거예요. 어두운 세상 빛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발 아래 평상 아래 두지 아니하고 높이 등경 위에 두나니 이름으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와 이같이 너희는 빛이 사람에게 비치게 하여 빛을 비치라는 거예요.
그들로 너희 착하고 선한 행실을 보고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돌리게. 정말 이게, 이게 정말로 쉬운 게 아니에요. 뭐 저는 이게 하나님 말씀이니까 막 하나님 말씀이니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는 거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는 거야. 소금이라는 거야. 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거야. 자, 아이고 이런 이런 말씀을 주시고 사명을 주셨사오니 참, 참 이게 무겁습니다. 근데 우리 정말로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아버지가 예수를 보낸 것 같이 아버지가 예수님을 보낸 것 같이 예수님도 우리를 보내시고 또 아버지께 말씀을 받은 것 같이 또 우리 예수님도 행하시고 또 그걸 우리에게 말씀을 하셔야 하신 거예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이고 참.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예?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정신 차려요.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쉬운 게 아니라고요. 쉽게 생각하지 말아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여 하나님 말씀을 행하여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음. 알았죠? 그 하나님 말씀 듣는 걸 쉽게 생각하지 마세요. 음. 쉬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들을 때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해요. 예수님께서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 목숨을 다해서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행하시고 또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도 우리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부터 이게 말씀을 받았지요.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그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소금같이 맛을 내고 맛을 냈지요. 예수께서 세상에 소금같이 맛을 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빛이라 빛을 비춰. 쉽게 말하면 예수님께서 아버지 말씀을 받고 하신 것 같이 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이고 참 이게 내가 한 것 같이 너희도 하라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이 하신 것 같이 내가 소금으로 세상의 맛을 낸 것 같이 너희들도 세상에 소금이니 맛을 내라. 내가 세상에 빛을 비춘 것 같이 너희들도 세상에 빛을 비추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가 마귀를 이긴 것 같이 너희들도 마귀를 이겨라는 거예요. 귀신을 쫓아낸 것 같이 너희들도 귀신을 쫓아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악을 이긴 것 같이 너희도 죄악을 이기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피 흘리까지 죄와 싸운 것 같이 너희도 죄와 싸워서 이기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긴 것 같이 너희도 그의 능력을 힘입어 세상을 이겨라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 말에 순종한 것 같이 너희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누가 천국 가기가 쉽다고 했어요? 예? 예? 누가 하나님 말씀 듣기가 쉽고 천국 가기가 쉽다고 누가 그랬어요? 예? 누가 천국 가기를 쉽다고, 누가 천국 가기가 쉽다고 했고 하나님 말씀 듣기가 쉽다고 했습니까? 예? 예? 누가 누가 했어? 누가 그랬어? 누가 하나님 말씀 듣기가 쉽고 천국 가기가 쉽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천국 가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야. 그리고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어찌거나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하고 우리는 천국을 가야 합니다. 천국 가기 위해서예요. 천국 가기 위해서 가야 한다고. 예, 그러면 정말로 우리 예수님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참, 맛을 내는 소금이 되어야 하고 세상에 썩어져간 것을 막아낼 수 있는 소금이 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소금이 되어 소금이 되어야 한다. 소금이 되어 힘이 되기도 돼야죠. 소금이 되어요. 근데 소금이 맛을 내지 못하고 소금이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은 버린다는 거예요. 버린다는 거예요. 버린다는 버리 소금의 맛을 내지 못하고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버려버린다는 거예요. 버린다는 거예요. 아이고 무서워. 버린다는 거예요. 버리게 되면은 길에다 버리죠. 걸음도 못하지. 길에다 버려서 많은 사람들이 소금을 밟고 다니게 되는 거예요. 비참하게 되는 거죠. 참 비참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죽어도 소, 맛을 내는 소금이 되어야 하고 삶의 소금의 삶에 감당하는 소금이 되어야 합니다. 되어요. 어쩌면 우리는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목숨을 다해서 소금 되어서 막 맛을 내야 하고 또 뭐냐 썩어져가는 그 방귀 썩어져간 걸 막아내야 하고 지금 이 세상이 정말 썩어나고 썩은 세상에 썩어가고 쥐약으로 막 물들어가고 막 그러잖아요. 어제 토요일날 토요일 날 퀴어 축제라고 막 시청 앞에서 했어요. 퀴어 축제는 시청 앞에서 했는데 그 기독교인들이 모여서 반대 집회를 했죠. 반대 집회. 반대 집회를 했다고. 퀴어 축제 반대 집회를 했는데 그것이 바로 그래도 소금의 맛을 내는 거야. 소금의. 퀴어 축제 동성애는 안 돼. 차별병이 시키면 안 돼. 하고 막 안 된다고 막 기독교는 목소리를 내잖아요. 그래. 그도 저런 예, 좀 깨어있는 기독교인들이 깨어있는 목사들이 돼서 이제 그렇게 목소리를 내는 거예요. 내요. 죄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 형벌을 받는다. 목소리를 내야지. 심판을 받는다. 형벌을 받는다. 목소리를 내야 하는 거죠. 어저가 어제 기독교인들이 막 그 잘 모여서 그렇게 했죠. 그렇게 한다고요. 그렇게 그렇게 세상에 맛을 내야 할 거 아니야. 그, 음, 그 멸망의 길로 가는 거다. 하나님의 심판한다. 말을 해줘야 할 거 아니냐고요. 음, 말을 해줘요. 잘했어요. 그렇게 해도. 그렇게 해요. 예. 그러므로 그 바닷물에는 그 짠 이것이 삼 퍼센트가 짜기 때문에 썩질 않는다는 거예요. 바닷물이. 그게 삼 퍼센트가 썩어질 것을 방지를 하는 거야. 방. 삼 퍼센트가 되게 썩질 않는 거야. 바닷물. 소금이 삼 퍼센트가 되니까. 예. 아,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소금이 돼요. 소금이 되는데 정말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해서 소금이 돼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정적으로 순종하는 자가 돼요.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목숨을 다해 순종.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돼요. 순종. 아버지 말씀 순종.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이제 소금이 되는 거죠. 소금이 되려면 아버지 말씀에 순종을 해야 한다고. 순종해야 아버지 말씀에 순종을 해야 소금이 돼서 맛을 낼 수 있다고요. 순종을 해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성령의 충만을 받아요. 소금이 돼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삼 년 동안을 가르쳤지만 또 안 됐어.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 약속하신 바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소금의 맛을 내리라. 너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어. 네? 알았죠? 이 소금 되는 거 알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막 권능을 받고 소금의 맛을 내는 거야. 예수의 증인되고 소금의 맛을 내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 소금 되기도 쉽지 않죠? 이 소금 되려면은 우리가 세상에 맛을 내고 또 썩지 않고 변화시키는 소금이 되려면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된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 충만 받고, 성령 충만을 받으면 능력도 받는 거죠. 능력도 받고, 능력도 받고, 능력도 받아서 이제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죠. 소금의 맛을 내는 거죠. 예수의 맛을 내고 소금의 맛을 내는 거고, 또 세상을 썩어져나간 것을 방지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세상의 빛이라는 빛. 세상의 빛. 빛을 비치라. 그게 세상에는요, 빛이 없어. 다 어둠이야. 거짓에 가득하고 빛이 어둠이 가득하고, 예? 정말로 사망으로 가득하고 어둠이야. 그러나 거짓과 어둠과 정말로 사망으로 가득한 세상에 빛을 비춰야 될 줄 믿습니다. 빛을 비춰. 빛을 비춰. 빛을 비치는데 뭐를 비치냐? 우리 어쩌면 우리가 소금 되려도 그렇고 빛이 되려고도 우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빛이 되는 거예요. 예, 알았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야 빛을 비칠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해야 순종한 자가 빛을 비칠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알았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빛을 비칠 수 있고 성령 충만하여도 빛을 비칠 수가 있고 능력 받아서 빛을 비칠 수가 있고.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소금되고 빛이 돼서 정말 빛이 하고 맛을 내야 하고 또 이 하나님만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세상에 빛을 비치하고 능력받아 빛을 비치합니다. 음, 이 사명 감당해야죠. 사명 감당하지 못하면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라고요. 소금의 사명, 빛의 사명을 감당해야죠. 이 사명 못 감당하면 망하는 거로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겁니다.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망하지 않기 위해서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예수. 예. 큰일 나는 거예요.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착한 행실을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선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욕을 돌리며 욕을 먹게 하면은 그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영광을 받으시고 영원하게 하고, 그래야 사는 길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소금의 맛을 내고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목숨을 다해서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정말로 사명 감당하셔야 한다고 감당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겠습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소금이 되게 해주시고 맛을 내는 소금이 되게 해주시고 빛을 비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예? 이게 주님의 명령이니까 뭐 어쩌라 벌써 아, 이게 주님의 명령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맛을 내는 소금이요. 이 주님의 명령이요. 너희는 빛을 비치라고 하는데 막 어떻게 빛을 비춰야죠. 빛을 비치고 정말로 너희들이 선한 행실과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라는데 이거 해야죠. 이 주님의 명령이에요. 주님의 명령은 해야지 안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주님의 명령은 해야지 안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우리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게 해달라고 우리 통성을 한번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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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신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겠습니다. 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겠습니다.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려? 정말 아무 쓸데가 없어, 소금도 쓸데가 없어 밖에 버려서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라겠어요. 망하는 거예요. 아버지 안에 소금의 사명의 빛을 비칠 수 있는 저희들 되시고 소금의 맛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아버지의 빛을 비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 예수님의 주신 명령 말씀 죽어도 순종하게 해주시고 행하게 해주시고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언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목숨을 다해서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게 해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 능력 충만해서 아버지 하나님 빛에 비칠 수 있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능력을 받아서 아버지 하나님 승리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우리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명령에 순종한 것처럼 순종하게 해주시옵고 우리 예수님이 마귀를 이긴 것처럼 우리도 이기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예수님이 악을 미워하고 죄를 이긴 것처럼 우리도 이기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예수님께 세상을 아버지 하나님 평안하신 것처럼 우리도 변화시킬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능력을 나타나여 주시옵기를 간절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충만, 생명 충만, 능력 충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에 절대로 복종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